Okay. All right.
안녕하세요, 잼슈. 존버는 승리한다. 한때 파산설까지 제기됐던 테슬라가 최근에 떡상을 했습니다. 작년 백칠십칠 불까지 떨어졌던 주가는 최근에 최고 오백구십사 불까지 찍고 내려왔습니다. 거의 육 개월 만에 삼백삼십오 퍼센트의 떡상이에요. 캬, 지렸다. 비트코인 뭐하냐? 이게 개잡주도 아니고 지금 시총 천억 달러짜리 주식입니다. 천억 달러 얼마요? 백조요, 백조. 백조짜리가 지금 육 개월 만에 세 배가 넘게 폭등해서 지금 한우 뚫고 나갈 기세예요. 올해에만 삼십오 퍼센트가 급등했어요. 최근 주가 상승의 이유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 작년 삼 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좋게 나와서 흑자 전환 기대감이 커졌어요. 둘째, 중국 상하이 생산 공장인 기가팩토리가 본격적으로 가동됐습니다. 셋째, 유럽 내 첫 생산기지인 독일 베를린의 기가팩토리 사의 신축 추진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유들 말고도 주가 상승의 숨은 주역이 있는데요. 바로 공매도 라고 쓰고 씨불놈들이라고 읽는다. 바로 공매도 때문입니다. 공매도란 주가 하락을 기대해서 투자은행에서 주식을 빌려 이를 시장에 먼저 내다 팔고 나중에 주가가 떨어지면 사서 갚아서 차익을 챙기는 건데요. 아주 개미 피 빨아먹는 제일 나쁜 놈들입니다. 작년 테슬라의 떡락을 기대하고 테슬라 주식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공매도를 쳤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뭐죠? 떡상 각이 보이죠? 점점 올라가고 있죠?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공매도 충들은 손해가 커져요. 그래서 빨리 갚아야 해요. 안 그래도 떡상 중인데 공매도 세력까지 앞다퉈서 테슬라 주식을 사들이는 바람에 이런 개떡상이 일어난 거죠. 엘론머스크는 공매도충을 존나 싫어했어요. 공매도를 법으로 금지해야 한다거나 공매도충들을 공개적으로 공격하고 비판하고 혐오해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공매도충들 덕분에 떡상에 날개를 달아 개떡상이 일어나면서 공매도 세력의 덕을 보게 됐네요. 공매도충 새끼들은 완전 다 망해버렸죠. 개쌤통이다 씨. 이런 테슬라 떡상으로 인해 현지 반응도 아주 뜨거운데요. 오늘은 이 해외 반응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아, 하락했을 때 살걸. 나도 나도 너 혼자가 아니야. 앞으로도 하락할 일 많을 듯. 백칠십팔 불까지 떨어졌어도 계속 샀었어. 그래서 지금 평단이 이백십구 불임. 칠십오 퍼센트 벌고 모델 쓰리 살 만큼 벌었음. 테슬라가 내가 테슬라 살 돈 줬어. 나는 아마존이 줌. 님은 불알이 철강인 듯요. 나도 비슷한 시기에 샀는데 계속 떨어지더라. 팔진 않았는데 더 살 걸 후회 중임. 나도 이백육십일 대 육백삼. 엘론이 나 사이버트럭 사줌. 아, 떨어졌을 때 물라 했는데 쫄보라 못뭄. 존나 후회 중. 얘들아, 나 삼백육십일 대 샀는데 이제야 안전하다. 아, 씨발, 존버는 승리한다. 테슬라는 up down이 심함. 떡상했다고 너무 기뻐하지도 말고 하락했다고 너무 슬퍼하지도 말고. 이천십구 년 수고 수고. 아직 갈 길이 멀다. 더 올라갈까? 이제 시작이다.
당연하지. 기가팩토리 쓰리에서 모델 쓰리 만들기 시작하면 이천이십 년에는 오백 불까지 올라갈걸? 이제 모델 Y도 나오고. 내가 한 삼, 사천 있었으면 팔십 퍼센트는 테슬라에 박았을 텐데.
Article B. 테슬라가 미국 자동차 산업에서 최대 market value인 팔십일 billion을 찍다. 십팔 일 전.
테슬라가 문제가 있긴 한데 얘네는 진보적이고 에너지 스마트하고, 잘 생각해봐. 얘네는 광고에 돈을 하나도 안 써. 그래서 나는 내년에 테슬라 사려고. 차만 사면 인생 떡상할 듯한 광고 지겨움. 와, 미쳤다. 미래가 왔다. 뉴스 봐. 종말이 멀지 않았음. 유럽 사람으로서 미국은 맨날 똥만 싸지르더니 이제야 누가 미국을 다시 자랑스럽게 만드는구나. 아직 똥 싸지르고 있음. 근데 이젠 좋은 차도 만듦. 야, 엘론머스크 미국 놈도 아니여. 남아공 사람이여. 오, 잘됐네. 이제 내가 살 수 있는 차 좀 만들어봐. 한 오 년만 타면 모델 쓰리가 도요타 캠리보다도 쌀걸? 그래도 만만한 가격은 아니지. 한 일, 이 년 지나고 중고로 사보삼. 아니, 세상에 맨날 적자나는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가치가 책정될 수 있는 거요? 왜냐면 가치는 지금 만드는 돈보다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책정해서 그럼. 투자자들은 전기차나 자동운전차가 앞으로 트렌드인 걸 알고 그 시장을 테슬라가 독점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지. 이천육 년도쯤에 플립폰이 시장 점령했을 때 애플 상황을 되돌아보면 됨. 구독! 아 씨방. 나 작년에 이백오십오에 팔았음. 내 인생 씨부랄. 테슬라를 화성으로. 화성 주식에 투자하긴 너무 이른가? 사이버 트럭이 화성 고속도로에서 돌아다니면 존머탱일 텐데. 테슬라가 다음 애플이다. 다른 차 회사들은 노키아와 모토로라의 선상을 밟을걸? 나 내 테슬라 씨발 존나 사랑함. 브랜드를 떠나서 차가 너무 좋아. 야, 이거 지금 파는 사람 없어? 나 지금 백 퍼센트 수익 찍었는데, 아, 이거 엔비디아 꼴 나는 거 아니야? 나는 사백팔십쯤에 팔았다. 왜냐면
몇 달 만에 두 배가 넘게 뛰었고, 아, 이건 너무 빨리 뛰었어. 테슬라는 왔다 갔다 심하니까 팔고 떨어지면 또 사려고. 그리고 너무 올라서 쫄려. 그리고 모두가 축하할 때는 곧 폭망 직전임. 워렌 버핏이 그랬어. 길에 피가 있을 때 사라고 했지. 나는 모두가 축하할 때 파는 거야.
근데 엔비디아 회복했어. 결혼식 치를 만큼만 팔래. 엘론머스크 결혼식에 초대해야 할까? 내 생각에는 삼월 전에 칠백 불 될 것 같아. 진짜 도박은 오 년 안에 오천 불이 되냐 오 불이 되냐임. 엘론 머스크는 벌써 삼십팔 밀리언이 있어. 개부자임. 병신들, 너네가 이거 휴지 조각 될 거라 그랬지? 이 게시판 애들 말 하나도 믿지마. 근데 테슬라가 부도 위기가 몇 번이나 있긴 했지. <laughs> 이 게시판 병신들 말 하나도 믿지마? 야, 그거 니도 포함이잖아. 난 버블 터지면 사야징. 나 아마존 버블 터지길 이 년째 기다린다. 언젠가 터질 거야. 삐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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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마지막으로 사이버 트럭을 타고 있는 엘론 머스크를 보겠습니다. 잼슈.
Hey, Elon. Hey. Yep. Look at this little shit. That's crazy.